안녕? 토랜스야. 대학교에 입학할 때 집이 시골이어서 어쩔 수 없이 학교 근처에 방을 하나 잡았는데 그 건물에 있는 집 중에서 이상하게도 너무 가격이 싼 집이었지. 그래서 일단 계약을 했어. 집은 오래됐지만 새로 리모델링해서 깔끔하더라고. 들어오자마자 보이는 신발장과 오른쪽에 위치한 화장실, 좀 더 들어와서 주방이 있고 자는 곳과 주방을 분리해주는 반투명한 미닫이 문이 크게 있었어. 좁은 베란다도 하나 있었는데 거기도 마찬가지로 반투명 미닫이 문으로 분리되어 있었지. 그렇게 대학 생활을 하며 지내는데 한 일주일 정도 지났을 때부터인가? 갑자기 이상한 일이 생기는 거야. 내가 신발장 앞 벽에 쓰러지지 않도록 기타를 세워놨는데 그 기타가 혼자 반대 방향으로 쿵! 하고 쓰러지는 거야. 처음에는 아무 생각 없었어. 이게 왜 쓰러져? 이러고 말고 그냥 다시 가서 세웠는데 며칠 동안 그게 반복되더라고. 학교에 가서 친구들한테 말하면 다들 그냥 장난으로 생각하고 넘기더라고. 정말 그게 넘어질 수가 없거든. 비스듬히 세워둔 기타가 어떻게 반대 방향으로 쓰러지겠어? 그렇게 며칠이 지나고 하루는 자려고 집에 있는 미닫이 문을 다 닫고 불 끄고 누웠는데 쿵! 하면서 기타가 쓰러지는 소리가 나는 거야. 좀 무섭기도 해서 다음날 세워야지 하고 눈을 감았는데 기타 쓰러지는 소리가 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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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름이 끼쳐서 눈을 감고 있으려고 했는데 나도 모르게 눈이 떠지더라고. 그래서 보게 됐어. 신발장 쪽에 이상한 검은 그림자가 보이는 거야. 미닫이 문이 반투명 유리라서 흐릿한 검은 그림자만 보이는데 처음에는 기타인 줄 알았거든? 근데 그 그림자가 점점 움직이더니 미닫이 문 바로 앞까지 온 거야. 너무 무서워서 엄마, 아빠, 누나, 친구 할 거 없이 계속 전화를 걸고 문자를 보냈는데 평소에는 잘만 받다가 지금 이 순간에만 아무도 연락이 안 되는 거야. 집에 있는 불이랑 TV랑 다 켜려고 해도 아무것도 안 켜지더라. 너무 무서워서 눈물까지 흐르더라고. 그 그림자는 계속 미닫이 문 앞에서
쿵, 쿵, 쿵.
하는데 안 쳐다보는 순간 나한테 올 것 같아서 그 그림자를 계속 쳐다보고 있었어.
그렇게 시간이 얼마나 지났는지도 모르겠어. 이렇게는 안 되겠다 싶어 마음을 굳게 먹고 미닫이 문 앞에 서서 그림자가 가장 멀어졌을 때 문을 확 열고 그림자 쪽은 쳐다보지도 않고 현관문으로 미친 듯이 달렸어. 신발 신을 겨를도 없이 바로 문을 열려는데 문이 안 열리더라. 그러고 온몸이 오싹해지더라고. 뒤를 돌아보니 아무것도 없었어. 그저 어둡기만 했지. 문에 등을 대고 가만히 서 있었어. 어두컴컴하고 아무것도 안 보였어. 그래서 천천히, 천천히 다시 방 쪽으로 가는데 화장실 쪽은 쳐다도 안 봤어. 왜인진 모르겠는데 거울을 보면 큰일 날 것 같았거든. 천천히, 천천히 방으로 다시 들어가 얼른 미닫이 문을 닫아버렸어. 그 순간 주방 쪽이랑 베란다 쪽 그림자 세네 개 정도가
두두두두두 두두두두두 두두두두두.
하면서 미친 듯이 움직이는 거야. 너무 무서워서 방 벽 쪽에 등을 기대고 쭈그리고 앉아서 넋을 놓은 채 왔다 갔다 하는 검은 그림자들만 계속 쳐다봤어. 그러다 보니 시간이 흘러서 해가 뜨고 그림자들이 없어졌더라고. 그 순간 엄마한테 전화가 왔어. 아들. 나는 엄마한테 막 소리 지르면서 왜 어제 전화 안 받았냐고 막 화를 냈어. 그랬더니 엄마가 어제 전화 문자 아무것도 안 왔는데? 요즘 한창 미국 드라마에 빠져서 퇴근하면 후다닥 집에 가서 씻고 밥 먹으면서 미드 보고 자기 전까지도 미드를 보다가 잠드는 게 나의 낙이야. 근데 요즘 시작한 미드가 약간 공포물이라서 혼자 여자인 나한테는 좀 무서운 내용들이었어. 그래도 스토리가 탄탄하고 몰입감이 너무 좋아서 처음부터 정주행 중이지. 그날도 빠르게 퇴근을 하고 바로 씻으러 들어가 머리를 감는데 샴푸를 다 써서 씻고 나와 샴푸통을 버리려고 보니 재활용 쓰레기가 아주 산더미더라고. 일단 배고파서 라면 하나 끓여서 미드를 보면서 먹었어. 다 먹고 재활용 쓰레기를 버리러 쓰레기장으로 내려가서 재활용을 버리는데 한 여자가 와서 쓰레기를 버리더라고. 그러다 이제 마지막 플라스틱 쓰레기를 휙 하고 던졌는데 캔 쪽으로 들어간 걸 보고 귀찮아서 다시 집으로 올라가려는데 여자의 뒤를 지나갈 때 희미하게 거기 아닌데 라는 소리가 들리는 거야. 뭐지? 싶었지만 그냥 집에 올라가려는데 계단에서 또 거기 아닌데 라는 소리가 들리는 거야. 순간 몸에 소름이 엄청 끼쳐서 빠른 걸음으로 복도를 지나서 문을 열려는데 빠른 발걸음 소리가 들리면서 복도의 불이 점점 내 쪽으로 켜지는 거야. 급하게 문을 열고 집에 들어갔어. 아무 소리도 안 나더라고. 너무 무서워서 방으로 들어오는데 아까 켜둔 미드가 재생되고 있었어. 영어로 뭐라고 막 말하는데 귀에 하나도 안 들어왔어. 근데 갑자기 미드 속 여배우가
거기 아니라고!
작업 도중에 컴퓨터가 꺼지는 바람에 혼자 야근을 하게 됐는데 팀장님이 나가시면서 장난식으로 귀신 조심해라 하시길래 나는 장난치지 말라고 했지. 그렇게 다들 퇴근할 때 파우치를 들고 여자 화장실 두 번째 칸에 들어가서 일을 보고 있는데 똑, 똑, 똑 누가 문을 두드리는 거야. 아직 퇴근 안 한 사람이 있나 보네 하고 똑, 똑, 똑 하고 답했더니 옆 칸으로 들어가는 소리가 들리더라고. 일을 마치고 다시 작업을 하려고 화면 보호기를 껐는데 모니터 한가운데 메모장에 빨리 나와 라고 써있는 거야. 순간 일어나서 주위를 봤는데 아무도 없었어. 생각해보니 아까 팀장님이 장난친 것 같더라고. 피식 웃고 다시 작업에 열중하는데 아까 깜빡하고 파우치를 화장실에 두고 온 게 생각난 거야. 얼른 다시 화장실에 갔는데 파우치가 없어진 거야. 순간 아까 옆 칸에 들어갔던 사람이 생각나더라고. 에휴, 그 사람이 가져갔나 보다 했지. 그러고 커피 한 잔 하려고 갔는데 거기에 파우치가 있는 거야. 좀 느낌이 이상했지만 누가 여기 가져다 놨나 보다 하고 파우치를 챙기고 자리로 돌아가 다시 작업을 하려는데 바탕화면 메모장에 헤헤헤 라고 적혀 있었어. 순간 너무 무서워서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서 가방을 챙겨서 얼른 나와 엘리베이터 버튼을 눌렀지. 그리고 생각해보니 우리 회사엔 여직원이 나뿐이었어. 너무 소름 끼쳐서 계단으로 막 뛰어내려갔지. 1층에 도착하니까 경비 아저씨가 왜 계단으로 오냐고 물어보더라고. 그래서 아저씨한테 아저씨, 아까 어떤 여자 안 올라왔어요? 하니까 아저씨가 아, 아까 내가 잠깐 올라가서 노크했는데 그게 그쪽이었구나 라고 해서 순간 안심이 되면서 다리가 풀리더라고. 그렇게 한숨 돌리며 건물을 나왔는데 거기 여자 화장실인데?
작은 지방 방송국에서 리포터로 열심히 활동하고 있었어. 어느 날 산 너머 동네에 취재거리가 생겼는데 차에 자리가 없다고 해서 혼자 걸어갔지. 그렇게 무사히 취재를 마치고 다시 걸어가는데 걷다 보니 어두워져서 너무 깜깜한 거야. 불빛이 하나도 없어서 걸을 수가 없었는데 앞에 초가집 같은 게 하나 있더라고. 그래서 일단 집에 들어가서 아무도 없어요? 저기요. 아무도 대답이 없더라고. 그래서 그냥 집 문을 열었는데 깔끔한 집안에 밥상이 차려져 있었어. 일단 앉아서 주인을 기다리다가 아무도 안 오고 너무 배고파서 염치 없지만 차려진 밥상을 먹었어. 그러고 계속 주인을 기다리는데 아무도 안 오더라고. 그러다 나도 모르게 잠이 들었어. 해가 떠서 일어났는데도 집주인이 없더라고. 그냥 가기 미안해서 평소에 발음 연습으로 쓰는 녹음기를 꺼내 녹음을 했어. 밥 잘 먹었습니다. 잘 잤습니다. 잘 있다 갑니다. 테이프를 빼서 밥상 위에 올려두고 방송국에 와서 녹음실에 들어가 어제 취재한 테이프를 틀었어. 밥 잘 먹었습니다. 잘 잤습니다. 잘 있다 갑니다. 오피스텔 가장 끝방에 살고 있었어. 어느 날 외출을 하려는데 앞집이 이사를 하고 있더라고. 누가 이사 오나 보네 하며 평소처럼 출근을 하고 쓰레기도 버리러 가고 가끔 마트도 다녀오고 앞집에 이사 온 남자와 자주 마주쳤어. 몇 번은 내가 집 비밀번호를 누르는데 내 뒤에 서 있어서 혹시 보지는 않을까 불안했는데 먼저 집에 들어가서 안심했었지. 그러다 하루는 엘리베이터에서 내리다가 핸드폰에 정신이 팔려있는 바람에 그 남자랑 부딪혀서 죄송하다고 하니까 남자가
지금 퇴근하시나 봐요?
하면서 대화를 나누게 됐지. 그 다음부터는 지나가다 마주치면 인사 정도는 하는 사이가 됐어. 그런데 어느 날 집에서 나오니까 한 여자가 그 남자 집 앞에서 비밀번호를 누르고 있는 거야. 그래서 여자친구분이신가 봐요 하니까 여기 제 집인데요? 라고 해서 그 여자랑 한참을 얘기하다가 경찰서에 가서 신고를 하고 여자가 너무 무섭다고 해서 어쩔 수 없이 오늘만 우리 집에서 자고 가라고 했어. 여자는 울면서 고맙다고 했어. 그렇게 나는 침대에서 자고 여자는 바닥에 여분 이불을 깔아줘 거기서 재웠지. 당사자는 아니지만 나도 머리가 복잡하고 자꾸 그 남자가 생각이 나더라고. 근데 갑자기 뒤에서
내 생각해?
뒤를 돌아보니 그 남자가 있었고 앞집 여자가 뒤에 서서 웃고 있었어.